요한계시록 4장. 이 후에 내가 보았습니다. 보십시오. 하늘에 열린 문이 있고 전에 내가 들은 음성 곧 나팔 소리가 나에게 들린 후에 음성이 말했습니다. 이리로 오라. 그러면 내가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네게 보여주겠다. 나는 순식간에 성령에 사로잡히게 됐습니다. 보십시오. 성령의 보좌가 있는데 그 위에 누군가 앉아 계셨습니다. 그 앉으신 이 앞에 홍을 같고 무지개가 보좌를 둘러싸고 하늘에 에메랄드 같았습니다. 또 둘레에 24개의 보좌가 있었고 그 보좌에는 24명의 장로가 흰옷을 입고 머리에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. 보좌로부터 번개들과 으르렁거리는 소리들과 천둥치는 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일곱 등불이 타오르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입니다. 또 보좌 앞에서 수정처럼 맑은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보좌 가운데 보좌 둘레에 앞으로 있습니다. 내가 두 생물이 각각 여섯 날개를 갖고 하나님 전에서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이십니다. 그 생물이 면류관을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. 내가 존귀의 능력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십니다. 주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의 깊으신 뜻에 인해 만물을 존재하고 또 창조했습니다. 아멘.